국가적 위기의 상황에 달리기만 계속하던 안철수 대표가 모처럼 목소리를 냈습니다. 재난극복수당은 선별적 지원이 원칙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겉으로 나라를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 이 상황을 정치적으로 이용해 보수 유권자의 지지를 노리는 선동 전략에 불과합니다. 동료 시민의 민생이 고사 위기에 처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런 민생을 살리기 위한 긴급 처방에 정치 논리를 들며 반대하는 것, 우리가 이미 수없이 보아온 구태 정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긴급 재난 대책에 있어서조차 정치 논리를 개입시키는 안철수 대표의 상황인식이 개탄스럽습니다. 스스로 수구보수 정치임을 자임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안철수 대표께 한 말씀 드립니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의사 안철수이지 보수 대권 주자의 야욕을 드러내는 안철수가 아닙니다. 중환자실에 있는 우리 민생의 앞에서 한가롭게 마라톤을 하며 정치를 논하지 말고 다시 대구로 돌아가 동료 시민 한 분이라도 더 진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